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또 하루를 예수 안에서 이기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수요일 7월 5일입니다. 사도행전 7장 51절로 8장 1절 제가 읽습니다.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사람들아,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의인이 오시리라고 예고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었으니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그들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사울은 그가 죽임을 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아멘. 예, 오늘은 용서와 순교로 따르는 십자가의 길입니다. 어제 아침은 이제 그 스데반이 아브라함으로부터 쫙 설명을 했고, 그리고 모세 이야기, 광야의 이야기, 그리고 성막 이야기, 그리고 솔로몬 성전, 다윗 시대까지 이렇게 해서 그 핵심 선지자들이 말한, 천사들이 말한, 그리고 성전이 가리키는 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다 라고까지 설명을 했어요. 자, 오늘 아침에는 이제 그 스데반이 거기 공회원들을 향하여 책망을 하는 거예요. 책망. 근데 이 설교학적으로 볼 때 직설적 책망은 성도의 감정을 불러일으켜요. 그래서 설교할 때는 회유적인 방법, 은유적인 방법, 환유적인 방법, 혹은 이제 그 비유적인 방법으로 성도들의 마음에 접근을 해야 은혜가 되고, 직설적인 방법이 때로는 필요하지만 상당히 사람의 감정을 충동시키는 위험이 있다는 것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자, 51절 목이 곧고 마음과 귀에 할례를 받지 못한 자들아. 직설적인 표현이죠. 예, 예수님 죽였잖아.
예수님뿐이에요. 구약의 수많은 선지자 죽였거든. 그래서 너희들이 성령을 거스렀다. 직설화법으로 그들을 책망했어요. 52절. 너희 조상들이 선지자들 중에 누구를 박해하지 아니하였느냐. 아이고, 여러분 성전에서 스가랴 선지자도 죽였어요. 그리고 이사야도 그들이 죽였어요. 세례 요한도 죽였어요. 예수님도 죽였어요. 그리고 성경에 드러나지 않게 죽인 선지자들 많아요. 나쁜 사람들이에요. 종교란 이름과 종교라는 권세와 종교라는 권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선포하는 자들을 박해하고 죽이는 자들. 종교가 타락하면 악마가 되는 거죠. 일반인들보다 더 무서운 존재들이 타락한 종교인들이에요. 야, 의인이 오시리라고 얘기한 자들을 그들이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를 살인한 자. 의인이 오시리라고 예비한 자. 구약의 이사야죠. 이사야에서는 예수님을 예언한 선지자예요. 구구절절이 예수님과 그들이 죽였어요. 그리고 예수님보다 6개월 먼저 오신 예수 그리스도, 아니 세례 요한, 그는 예수님을 증거하는 자인데 그를 잡아 죽였어요. 아, 의로운 자를 악인들이 죽인 거죠. 너희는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구약의 율법 613개 다 하나님이 천사를 통하여 그들에게 한 조항 한 문항을 가르쳐준, 예, 그야말로 축자 영감, 기계적인 영감으로 주신 그 말씀을 그들은 하나도 지키지 않았어요. 참고로 우리는요, 하나님 말씀을 잘 지켜야 돼요. 신앙이 깊은 것은 말씀을 잘 지키는 거고요, 신앙이 없는 것은 말씀을 지키지 않는 거예요. 자, 이제 54절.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마음에 찔린 것까지는 잘했어. 우리는 설교를 마음에 찔려야 돼. 그런데 그를 향하여, 스데반을 향하여 뭐 했죠? 이를 갈았어요. 죽여버리겠다. 이를 빠다닥 빠다닥 갈았죠. 감정이 극도로 극도로 이제 치닫는 거죠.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이 이를 갈면 안 돼요. 누구를 죽이겠다, 누구를 해치겠다, 원수를 갚겠다. 그건 아니. 그건 마귀가 하는 일이에요. 그건 세상 군대들이 하는 일. 그건 조직폭력배가 하는 일이에요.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러면 안 돼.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이들처럼, 특별히 이들이 지금 산헤드린 공회원이고 종교인들, 사두개인들, 바리새인들, 율법사들, 장로들이잖아요. 그 사회에 하나님 제일 잘 믿는다고 자랑하는, 근데 그들의 신앙의 모양은 있는데 내용이 없고 형식은 있는데 진실이 없어. 가짜죠. 가짜. 오늘 우리는 이 가짜 신자가 되면 안 돼요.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로 주목하고 하나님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저들은 지금 이를 갈며 저자를 어떻게 죽일까 악한 마음을 품고 있는데 그 앞에 있는 스데반은 하늘 우러러 기도하는데 하늘문이 열리면서 하나님의 보좌가 보이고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서 있는 게 보여요. 그는 천성을 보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 충만하여 지상에 살지만 우리의 영은 언제나 하늘 보좌 앞에 사는 그런 신령한 사람들이 돼야 됩니다. 그렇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하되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예수님 세례받을 때 하늘이 열렸잖아요. 이 야곱이 그 루스에서 돌베개 베고 잘 때 꿈에 천사가 하늘로 사닥다리 타고 오르내리는데 그때 하늘이 열린 걸 이 야곱이 봤단 말이에요. 오늘 스데반이 지금 이 핍박을 받는 이 자리에서 성령 충만하여 하늘문이 열리는 걸 봤단 말이에요. 이건 영적인 거예요. 4차원의 세계예요. 저는 우리 은혜 성도들이 이 하늘문이 열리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말라기서에 보면 하나님께 온전한 헌금 생활하는 자들에게 하늘문을 열고 쌀 곳이 없도록 축복하지 아니하나 보라. 저는 우리 은혜교회 하늘문 쫙 열려서 부흥하고 차고 넘치기를 원하고, 우리 성도들 가정에 하늘문이 열려서 물질의 복과 육신의 복과 관계의 복과 또한 자녀의 복이 흘러넘치기를 원합니다. 그들이 소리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귀를 막아. 하나님 말씀 안 듣겠다 이 말이죠. 오늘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리면서 하나님 말씀 안 듣고 눈 감고 앉아있고, 하나님 말씀 안 듣고 딴 생각하고 있고, 하나님 말씀 안 듣고 감정 폭발하고, 하나님 말씀 안 듣고 남 미워하는 사람들 복 없습니까? 저는 그런 분들이 없기를 바라요. 성 밖으로 내쳤습니다. 돌로 쳤습니다. 투석형이라 그래요. 무슨 증인이 필요하냐? 막 돌멩이질해서 죽이는 거예요. 재판도 없이 죽이는 거예요. 나쁜 사람, 최고의 폭력, 최고의 폭력. 하나님은 폭력을 미워하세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우리는 죄가 없다, 죄가 없다고 하면서 증인들의 옷을 벗어서 사울이라고 하는 청년의 발 앞에, 그 맨 앞에 사울 청년이 앞장섰어요. 행동대장이에요. 데모할 때 행동대장이었어요. 나쁜 일의 행동대장이었어요. 우리 믿는 사람들은 나쁜 일의 행동대장이 되면 안 돼요. 하나님은 이 사람을 긍휼히 여기셔서 다메섹에서 변화시켜 기독교인으로 만들어주셨어요. 저 아이러니죠. 이제 9장에 가면 나와요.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그리고 무릎을 꿇고 크게 소리질러 기도하기를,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예수님 기도 같죠? 예수님 십자가에서 주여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참 대단한 분이죠. 위대한 분이죠. 저는 솔직히 이분들의 발꿈치를, 발바닥을 핥지도 못할 사람, 대단한 사람.
나를 욕하면 속이 상하고 나를 미워하면 나도 막 미워하고 싶은 마음이 올라올라 그래. 나도 아직도 멀었어. 근데 이 스데반과 예수님은 자기를 죽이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해. 내가 과연 그런 상황이라면 기도할 수 있을까? 나는 못할 것 같아. 못할 것 같아. 하나님 아버지, 나도 이런 믿음 좀 주세요. 이런 믿음으로, 나 이런 믿음으로 주님 앞에 서게 하세요. 오늘도 기도 제목이요. 기도 제목이요. 우리 모두 이런 기도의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하고 그가 돌에 맞아 죽습니다. 성경은 잔다. 편안하게 하늘로 갔다 이 말이죠. 사울은 그가 죽임당을 마땅히 여겼고 그날에 예루살렘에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서 사도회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이 스데반만 죽인 게 아니고요. 그 2, 3만 명 되는 교인들에게 막 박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예루살렘에 못 살고 유대인들의 등쌀에 못 이겨서 도망간 거예요. 우리나라 45년 해방되고 45년서부터 1950년까지 북한의 공산주의가 들어서면서 기독교인들을 이렇게 박해해서 이 기독교인들이 남한으로 100만 명 이상이 넘어왔습니다. 북한 저렇게 못 살잖아요. 왜 그래요? 하나님 믿는 사람들을 내쫓았잖아요. 여러분, 교회를 핍박하는 것이 제일 두려운 일이에요. 제일 위험한 일이에요. 우리 교회를 핍박하면 안 되고, 그리고 이 세상에 교회를 막 욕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타일러야 돼요. 그 죄를 어떻게 받으려고 그래? 그 벌을 어떻게 받으려고. 어쨌든 이들은 다 흩어졌어요. 그렇게 해서 그 복음이 자꾸 퍼져나가 결국 안디옥으로, 훗날 소아시아로, 예, 그렇게 해서 전 세계로 복음이 퍼지게 되는 것도 또 다른 측면에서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아무튼 복음을 싫어하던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 복음을 증거한 스데반은 순교를 당합니다. 오늘 우리 한국의 복음 전도 다 순교한 일은 없어요. 예, 종교를 인정하는 사회 그리고 국가이기 때문에. 그러나 교회를 욕하고 교회를 핍박하고 교회를 미워하는 사람들은 많이 있어요. 그럴지라도 낙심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예수님의 복음을 힘있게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돼야 됩니다. 왜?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니까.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예수 안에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